3승 더하기 3승 더하기 3승 하나밖에 없다 했다, 맞지? A 3승, B 3승, C 3승. 이거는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A제곱, B제곱, C제곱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네.
그러면 어씨, 어떻게 하노, 맞지?
네.
아, 근데 봐봐봐. 뭔가 좀 대칭스럽죠? 뭔가 x 빼기 y, y 빼기 z, z 빼기 x 순환하면서 대칭스럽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그럼 얘는 이거 다 더해봐.
다 더하라고.
응. 왜 그러냐면 얘를 잠시만 A라고 생각하고 얘를 B라 생각하고 얘를 C라 생각해봐봐.
네.
그럼 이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렇게 나오지?
네.
그럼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네.
근데 여기 각각 다 더하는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아, 있어요.
아, 있잖아.
네.
그럼 다 더해봐. 대칭스럽다고 했잖아.
네.
그럼 x 빼기 y, y 빼기 z, z 빼기 x 없어지고 없어지고 없어지지. 어, 뭐가 돼?
네. 0.
아, 얘가 뭐더라?
0이다.
0이더라. 그럼 따라서 이거는 여기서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뭐랑 같다?
0이란 거.
3?
아, 3 A B C.
그래. 끝.
네.
지금 이런 구조잖아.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제곱 세제곱을 인수분해라 라고 했는데 얘는 3 x 빼기 y, y 빼기 z, z 빼기 x 이 모양이잖아.
네. 네. 음.
이건 바로 얘랑 같더라.
네.
이해 갔나요?
네.
그래서 이게 이거 자체가 인수분해 맞아 안 맞아?
맞아.
맞다고. 됐지?
네.